자, 저희 주구장창 대박님이, 예, 먼 길 오셔가지고, 예, 고생하고 있습니다. 알박기 출구통에 앞에서. <laughs> 아, 저걸 다 끼워서 뽑으면 딱 좋긴 한데 지금 각이 약간 애매하네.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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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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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와. 한 번 더. 땡 옆으로 옆으로 틀면서. 와. 어, 어 들어갔다 한 번. 잡아 잡아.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포기를 모르시 포기를 모르셔야 됩니다. 잡아 잡아 땡. <laughs> 방향을 좀 바꿔볼까요? 망.
아, 아니요, 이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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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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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대로.
이대로 좋은 것 같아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소신 있게 가세요. 예. 주위의 훈수 따위 아랑곳하지 마십시오. 예. 소신 있게 가셔야 돼요. 미 잡아 끝.
아,
<laughs> 와. 사신데 하십시오. 제가 카메라 앞에서 얼마나 게임이 안 되는가 한번 몸소 느껴보십시오. <laughs> 아, 이 사람 이래가지고 게임을 저래 못하는구나. <laughs> 어, 어디 들어간 것 같은데? 깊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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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 깊게 들어갔다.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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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요. 아, 아. 야, 지금 마의 고지야. 저게, 저게 진짜 안 넘어가네. 예, 지금 들어도 제가 벌써 들었을 건데 일단 게임이니까 뽑는 맛을 느껴 야지만 한번 방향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깊게 어깨걸이? <laughs> 어깨걸이? 응.
떼워! 와! 와! 진짜 아깝다. 오케이, 오케이. 땡! 와우! 아, 제자님, 구독자님께 제가 많은 후원해 드릴게요. 근데 방향을 약간 바꾸니까 오히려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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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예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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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디, 막, 어디, 막, 어? 확 끼어가지고 막, 예?
네.
가지고. 와! 이야! 아래쪽을 잡아야 되는구나, 확실히. 무게가 지금 아래쪽에 다 치중돼 있어가지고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들었어, 들었어. 어깨걸이 갑니까? 어깨걸이. 걸리라, 걸리! 그! <laughs> 어! 어, 모양 바뀌었다, 모양 바뀌었다. 이거 할 수 있습니까? 어깨걸이. 가시죠. 지금 제가 보기엔 답은 어깨걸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, 어.
뭐지?
어.
<laughs> 엄마, 엄마, 뭐, 뭐지?
어.
왜?
어.
대박이요. 여기서 앙타를. <laughs> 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힘내십시오. 힘내십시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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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어, 줄 약간 꼬이겠다. 어, 옆으로?
뭐? 우르르?
어, 어라? 엮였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발, 모양 바꿨어요. 아, 이게 가운데 들어가면은 좋은데. 와. <laughs> 차라리, 예, 아까보다 나은 거야. 어차피 끌고 가는 거.
음.
음.
오야, 유야. <laughs> 이거 어때요? 여기 보시면 저 피콜로하고 여기하고 요 사이에 있잖아요.
예.
여기 저 사이 이렇게 그냥 요쪽으로, 요 모서리 쪽으로 그걸로 끌고 가서 가는 건 어때요?
예. 음. 아,
들지 마! 그들만 해! <laughs>
마지막.
타이다.
마지막.
이번 타이.
마지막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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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보, 여보, 오, 뒤에서 밀고 뒤에서 박스로 좀 안정되게 쭉 밀어주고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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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한 발로 약해요. 두 발로 밀어야 될 거야. <laughs> 도로 깔리지 마.
없네.
시간 보시고 시간 보시고. 아니면 뒤에 있는 피규어를 잡아보세요. 피규어 들어가지고 그 밀어. 안돼. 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어, 어. 너무 끝에 하면 떨어집니다.
음.
오.
음.
안돼 안돼. 어, 줄 뻔했다. 어, 어, 다시 풀어질 거예요. 걱정 마요. 야, 이거 모서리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.
음.
올라갔어. 어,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. 마지막 판이야. 마지막 판. 옆으로. 저 제꼈어. 어, 대신 밀고 밀어. 마지막 판 마지막 판. 밀어. 밀어. <laughs> 다시 밀어. 밀어. <laughs> 자, 고생했어요. 아, 수고했습니다. 아, 아, 이거 뽑은 거 뭔지 한번 볼까요? 아, 도대체 뭐였습니까, 근데?
아, 결국, 결국 해냈네.
몇 세트
와, 결국 해냈어요. 아,
에이 사.
에이 사 번. 예. 에이 사 번. 나미 피오피입니다. 옆에 제목은 안 뽑고 그래도 피오피로 잘 뽑았네요. <laughs>
아, 고맙습니다.
아, 고생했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자.
자.